안녕하세요. 우리 집 단골 메뉴 어묵 두부찌개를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어묵은 다양하게 종류가 있는데 저는 사각 어묵으로 여덟 장을 준비했습니다. 두부는 큰 두부로 사백팔십 그램 준비했고요. 먼저 육수용 다시멸치 열 마리를 가스불을 켜고 마른 팬에서 비린맛을 없애주기 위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덮어주실게요. 찌개나 국 종류를 끓일 때 저는 쌀뜨물을 자주 이용하는데요. 훨씬 구수하고 맛있게 끓일 수 있답니다. 쌀뜨물 이 점 오 리터에 덮어놓은 멸치 열 마리와 파뿌리 한 주먹을 다시 백에 넣고 다시마 손바닥 크기 되게 두 장 넣고서 육수를 내어 볼게요. 육수가 끓는 동안 재료 손질을 해봅니다. 사각 어묵은 가로로 삼 등분 낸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었는데요. 원하는 모양과 크기로 자르면 되겠네요. 두부 한 모도 적당한 크기로 얌전히 잘라 놓아 주실게요. 팽이버섯은 밑둥을 자르고 씻은 후 가닥가닥 떼어서 준비했고요. 대파 흰 부분으로 반 개는 어슷썰기해서 대기할게요. 청양고추 한 개는 반으로 가른 뒤 어슷 썰어 두고요. 어묵과 두부만으로 찌개를 끓이는 것보다 맛이 든 익은 김치가 중간중간 씹히면 맛이 꼽은 더 좋은데요. 배추김치 이분의 일 쪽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준비합니다. 육수가 끓어오르면 다시마를 먼저 건져내고 오 분 정도 후에 다시백도 건져내어 줄게요. 뽀얗게 감칠맛 나는 맛깔난 육수에 썰어둔 김치와 어묵, 두부를 넣고서 끓여봅니다. 불세기를 세게 해두고요. 썰어둔 대파, 청양고추도 넣고 적당히 칼칼한 맛을 위해서 고춧가루 두 스푼도 넣고 멸치액젓이나 까나리액젓 다 좋습니다. 이 점 오 스푼 넣어주고요. 국간장 두 스푼도 넣고 보글보글 맛있게 끓여봅니다. 한 소끔 끓어오르면 다진 마늘 한 스푼 넣고 팽이버섯을 마지막으로 넣어준 후 이 분 정도 더 끓이다가 불을 꺼줄게요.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먹게 되는 우리 집 단골 메뉴 어묵 두부찌개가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. 슬슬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데 여러분 모두 건강 잘 챙기시고 식사 맛있게들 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